자, 그러면은 어 이제 지난 시간에는 이미지를 가지고 우리가 했다면 이번에는 소리를 가지고 모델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동물 소리. 뭐 제가 동물 소리를 재밌게 한번 <laughs> 내볼 테니까 어떻게 하는지 한번, 한번 보세요. 그래서 예, Teachable Machine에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이게 어떻게 보면 이 Teachable Machine은 하나의 tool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이게 이제 클라우드 기반의 tool이에요. tool이죠. 자, 여러분들 피씨에 엠에스 워드나 한글이나 이렇게 설치해서 이 사용하시잖아요. 근데 지금 내가 여기에 들어왔다는 얘기는 그와 똑같은 어플리케이션을 구동했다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단지 우리가 여기서 실행하는 모든 정보는 어, 서버 쪽에 인터넷상에 우리 피씨에 바로 저장되는 게 아니고 원격지에 있는 네트워크, 멀리 인터넷상에 멀리 떨어져 있는 저장 공간에 우리의 모든 결과물들이 저장된다 라는 겁니다. 그죠? 단지 우리 피씨의 자원을 이용하는 것은 이 브라우저만 이용한다라는 거예요. 그럼 실제적으로 물리적인 데이터가 다 인터넷상의 서버로 다 전달이 되고 여기에서 만들어진 인공지능 모델도 다 서버에 존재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여기서 왼쪽에 클릭하시면 이게 메뉴예요. 그래서 내가 프로젝트를 만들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왼쪽에 이 Teachable Machine에서 내가 프로젝트를 하나 만들겠다. 근데 여기서 프로젝트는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미지 프로젝트가 있고 사운드 프로젝트가 있고, 그죠? 그 다음에 모션 프로젝트가 있습니다. 모션. 그래서 세 가지를 다 이렇게 할 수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 프로젝트를 지난번에 우리가 만든 프로젝트를 저장할 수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프로젝트를 만들고 나서 프로젝트를 만들고 나서 그것을 어 우리 피씨에다가 다운로드 받아서 그걸 내가 뭐 보관해서 가지고 다닐 수도 있고, 또는 구글에 있는 드라이브, 구글의 어 공간에다가 하드 그 저장 공간에다가 저장시켜 놓고 우리가 불러올 수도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게 클릭을 하면 이제 바로 구글 그 드라이브가 연결이 되죠. 지난번에 만들었던 과일 뭐 이런 것들 모델들을 그대로 내가 가져올 수 있게 됩니다. 음, 편리하죠. 그죠? 그러면 내가 어디에 가든 내가 워-, 내가 만들어 놓은, 기존에 만들어 놓은 프로젝트를 가져와서, 그죠? 가져와서 여기 와서 여기서 또 업데이트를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이렇게. 자, 프로젝트를 가져오는 겁니다. 그래서 기존에 내가 만들어 놓은 그 인공지능 모델을, 그죠? 예, 그대로 가져와서 여기서 내가 데이터를 더 추가할 수도 있고 삭제할 수도 있는 이제 그런 상황이 되고, 또 여기서 또 이걸 조정을 할 수도 있습니다. 이 조정을. 그리고 또 활용도 할 수 있고요. 음, 그래서, 어, 하나의 tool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다시 나가도 됩니다. 여기서, 그죠? 음, 나가서 나가기 해서 그래서 들어가서 이제 그 하드 그 구글 드라이브와 연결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구글 드라이브 로그아웃해서 안 해도 됩니다. 그 다음에 프로젝트를 그 내가 하드 디스크에 있는 내 피씨에 있는 프로젝트를 가져와서 이렇게 해도 된다라는 거고요. Open existing project from a file 이게 하면 내 피씨에 있는 그 모델을 가져다가 업로드해서 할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음, 그 다음에 그러니까 뭐 그 다음에 단순하죠, 그죠? 근데 한번 여기서 우리가 기존에 만들었던 프로젝트를 가져오면, 자, 가져와서 보시면 이제 가, 가져온 다음에 여기서 할 수 있는 게 또 많아요. 그래서 이렇게 다양한 기능들이 있으니까 사실 뭐 저장하고 열고 보고 뭐 이것밖에 없어요. 예, 그죠? 음, 그러니까 보시면 되고, 이런 이제 툴이다. Teachable Machine이 어떻게 보면 간단한 인공지능 모델을 만들기 위한 툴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또 여러분들 피씨에 설치를 해서 어, 이런 인공지능 모델을 만들 수 있는 도구들이 있습니다. 있는데 어, 그것도 다음에 시간 되면, 그것도 엠에스에서 만든 게 있어요. 예, 그것도 시간 되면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장단점이 있겠죠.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한번 볼게요. 자, 시작을 또 해봅시다. 새로운 프로젝트를 만드는데 우리는 음, 오디오 프로젝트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오디오, 그죠? 그 다음에 포즈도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이제 백그라운드 노이즈를 일단은 우리가 녹음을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지금 배경음악, 배경에 어떤 소리가 있는지 그런 것들을 제거해 주기 위해서 이 지금 배경음악을 쭉 저, 이게 녹음을 해줍니다. 그래서 지금, 아, 이거는 지금 제 이야기가 목소리가 들어가면 안 되고, 자, 백그라운드 이미지 아무것도 소리 안 들리는 소리, 예를 들어서 자동차가 지나가는 소리 또는 뭔가 기계음이 지속적으로 난다 이러면 그 소리를 제거해 주겠다는 거예요. 어, 아니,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죠? 그래서 그 한번 자, 백그라운드 이미지를, 백그라운드 소리, 그 배경 소리를 한번 이십 초 정도로 저, 녹음을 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배경 소리, 그러니까 지속적으로 나오는 배경 소리는 우리가 녹음하는 소리에 포함되지 않는 거예요. 그죠? 이렇게 extract sample. 그러면 어, 샘플이 이렇게 나옵니다. 일 초 단위로 샘플이 나오고 이 여기에 들리는 소리들은 우리가 녹음하는 소리가 아니다라고 이 인공지능이 이제 인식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예를 들어서 나는 어, 동물 소리를 한번 구분해 보고 싶다. 그래서 강아지 소리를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강아지는 뭐 우리가 멍멍 멍멍 이렇게 하잖아요. 멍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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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고 샘플을 만듭니다. 그 다음에 또 멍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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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그래서 또 샘플을 또 만들고요. 멍 멍멍 멍 또 샘플을 만들고요. 멍멍 멍 멍 이렇게 샘플을 만듭니다. 최소한 이 샘플이 그래도 많아야, 그죠? 좀 인식, 인식률이 좋아지겠죠? 그래서 한번 보면 멍, 멍, 멍 이렇게 이게 그 소리가 날 때마다 그것을 저장을 해가지고 또 샘플을 만들기 시작합니다. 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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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멍. 예, 또 좀 다르게 해봤죠? 이렇게 해서 음, 됐고요. 그 다음에 또 다른 클래스를 만듭니다. 고양이, 고양이 클래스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래서 고양이 사운드를 한번 우리가 저장해 보면 야옹 야옹 이렇게 되고요. 야옹 야옹 이렇게 되고요. 야옹 야옹 이렇게 또 한 번 더 해보고요. 야옹 이렇게 해보고요. 야옹 야옹 이렇게 되고요. 이런 식으로 또 한 번 만들었습니다. 그죠? 하나만 더 해볼까요? 어, 소 해볼게요. 무 이렇게 무, 무. 그죠? 좀 패턴이 다르게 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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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 이렇게. 자, 됐습니다. 이렇게 소리가 소리를 가지고, 그죠? 소리 dataset을 가지고 다른 어, 동물의 동물을 구분해 보겠다는 거죠. 자, 그래서 훈련을 또 시켜 봅니다. 이렇게. 이렇게 소리 이제 훈련을 시켜 보고요.
음, 이제 트레이닝이 됩니다. 이 소리를 가지고 이제 훈련을 하는 거예요. 이제 지도하는 거죠. 이 컴퓨터한테 자, 이런 소리 파조, 파동은 어, 이런 소리는 강아지야. 자, 이런 소리는 고양이야. 이런 소리는 소야. 이런 식으로 이제 얘기를 하는 거죠. 지금 인식이 되고 있어요. 그죠? 자, 보면 자, 해볼게요. 강아지. 제가 가만히 있으면 백그라운드 이미지 소리가 강, 그 나오죠. 그죠? 멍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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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멍 멍 멍 멍 멍 멍 멍 멍 보이시나요? 자, 제가 멍멍멍 할 때 지금 여기에서는 소리를 detection 하게 되고, 그죠? 그러면서 지금 자, 그러면서 이 지금 어, 강아지인지 고양이인지 소인지 이렇게 다 파악을 하게 됩니다. 고양이 한번 해볼까요? 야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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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옹. 그죠? 고양이가 올라가게 되고 또 음, 소를 한번 해볼게요. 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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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멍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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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옹, 야옹, 야옹. 이거 보이죠? 이거 보이죠? 이걸 봐야 돼요. 제가 지금 소리를 어, 낼 때마다 소리를 낼 때마다 이 어떻게 감지를 하는지 이렇게 한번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자, 자, 야옹, 야옹, 야옹. 그죠? 이렇게. 자, 이해되셨습니까? 자, 이제 누구라도 하실 수 있겠죠. 단지 지금 이것을 하기 위해서는 좀 마이크가 좀 있어야 되겠다. 그죠? 헤드셋에 마이크 기능이 있으면 더 좋고요. 그리고 어, 어떤 소리에 대해서 민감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소리를 연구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어, 강아지의 소리를 듣고 그 강아지의 감정을 우리가 파악할 수 있다면 어떨까요? 그죠? 자, 우리가 모든 의사결정을 할 때 그 기준은 보고 듣는 겁니다. 그죠? 강아지의 행위를, 행동을 볼 때 얘가 어떻다라는 것을 경험이 많은 사람들은 판단을 내리죠. 그 다음에 강아지가 이렇게 울고 있는 모습을 보면, 그 소리를 들으면 그 소리가 어떻다라는 것을 또 우리가 알게 됩니다.
자, 그래서 소리를 가지고 이렇게 이제 모델을 만들어 봤고, 이 소리에 가지고 할 수 있는 게 이제 많이 있겠죠, 여러분들. 제가 모르는 것들을 여러분들은 또 생, 생각해낼 수가 있습니다. 자, 예전에 그 아기의 울음소리를 들으면 그 아이가 뭐 지금 뭐 기저귀를 달아, 갈아달라 라고 하는 건지, 배가 고프다라고 하는 건지, 그죠? 어디가 아프다라고 하는 건지, 그 울음, 울음소리를 가지고 그 아이의 어떤 상태를 우리가 파악해내는 그런 어, 서비스 또는 기술이 있다고 저는 들었어요. 그죠? 근데 만약에 저는 그런 걸 모르기 때문에 할 수 없지만 어떤 정- 전문가분들이 그 아기의 소리만 들어도 얘가 어떻다라는 것을 알 수 있는 지- 그 경험치가 있고 데이터가 있다면 그것을 가지고 인공지능 모델을 만들어서 공유를 하면 어떨까요? 그러면 어, 아기 엄마들은, 그죠? 어, 막 그 아이가 태어났을 때 아기가 울면은 얘가 지금 왜 우는지 막 당황하잖아요. 그죠? 그 당황하는데 어, 그러한 서비스가 있어가지고 아기 소리가 울릴 때 울릴 울 때 그거 울음소리를 녹음을 <laughs> 해서 어, 그, 그분이 만, 전문가가 만들어 놓은 인공지능 모델에 업로드하면, 아, 지금 음, 귀하의 자녀는 배가 고파서 우니까 자, 뭐 이렇게 적당량 그, 뭐, 그 우유를 타서 좀 먹이세요. 뭐 이렇게 하던가, 아, 지금 아이가 좀 아픈 것 같아요. 지금 한번 열이 나는지 어, 한번 확인해 보세요. 또는 뭐, 그죠? 어, 기저귀 기저귀 좀 갈아 뭐 기저귀 불편해하는 것 같으니 기저귀도 좀 확인해 달라라든지 이런 식으로 만약에 누군가가 어 그 인공지능 스피커가 이렇게 연, 연동이 돼 가지고 이렇게 답을 제시해 준다면은 그것도 참 재미있는 흥미로운 서비스가 되겠죠. 그 다음에 뭐 심장 박동 소리, 의사분들 같은 경우는 이 청진기를 대서 그 소리를 듣고 이 사람이 뭐 이렇게 어떤 어, 폐 쪽에 어떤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를 또 인식해내는 능력이 있잖아요. 그런 기능도 인공지능이 대신할 수 있고요. 아무튼 소리를 가지고 할 수 있는 것들, 인공지능 소리를 가지고 할 수, 만들 수 있는 인공지능 모델 우리가 쉽게 만들 수 있다라는 거고 활용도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죠? 어, 그 계속 작동하고 있죠. 그죠? 계속 계속 작동하고 있습니다. 얘는.
그래서 집에 어딘가에 어, 그 스피커 같은 거를 두고 어, 그, 그 스피커에서 소리가 들어오면 그걸 가지고 어느 시- 시점에 이거를 판단을 내려서 대응을 해주도록 하는데 아주 이 인공지능 모델을 어, 쉽게 활용할 수 있겠죠. 그죠? 자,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한번 export model을 하고 업로드 하면, 자, 제가 만든 음성 데이터를 가지고 만든 인공지능 모델이 이렇게 복사가 되고, 그리고 이거를 이제 우리 그 인공지능 모, 그 빅데이터, 아, 인공지능 개론 게시판에다가 올 업로드 하면은 누구라도 와서 이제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이렇게. 자, 그리고 이제 하나 더 이제 해볼까요? 자, 지금 이제 이것도 저장을 할게요. 내가 save project to drive 해가지고 어, 동물 프로젝트로 해서 저장을 하면 또 나중에 이걸 가져다가 제가 활용할 수 있게 됩니다. 예, close. 그러면 저는 이제 왜냐하면 dataset 다시 입력하려면 그것도 번거롭잖아요. 그러니까 이미 녹음해 놓은 거는 그대로 쓰고 이거 플러스 알파를 하겠다는 겁니다. 자, 그럼 다시 또 새로운 프로젝트를 하나 해볼게요. 이제 마지막 남은 게 하나 더 있는데 그게 바로 모션입니다. 모션. 그죠? 포즈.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손 손들기를 해서 캠으로, 아, 이거는 지금 그게 있어야 되는구나. 지금 제가 캠을 이용하기 때문에 캠을 이용하기 때문에 어 그 동, 두, 캠을 두 개 동시에 못 이용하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러면 캠을 이용한 건 나중에 할게요. 근데 똑같습니다. 제가 뭐 사랑해요 하면 이렇게 이게 이제 이 사랑해요 되겠고 안 돼라고 하면 안 돼 이렇게 돼가지고 이게 이 모션을 인식한다는 거죠. X 일 X 일 이런 식으로 이제 내- 내가 이게 이 모션을 계속해서 이게 저장을 해 놓으면 제가 이랬을 때 일, 어, 이거 그러니까 O와 X, 예를 들어서 O라는 모션 포즈고 이거는 X라는 어, 어, 뜻이다. 오케이. 오케이라는 모션 포즈고 이거는 no라는 포즈다 라고 해서 어, 이렇게 이제 모션을 하면은 오케이라고 이제 인공지능이 인식을 하고 이렇게 하면 안 돼 라고 인식을 해서 하면 되죠. 그러면 이런 경우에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행동으로 뭔가 의사결정을 해주면 되잖아. 기계한테, 카메라한테 이렇게 하면 오케이. 이게 이렇게 하면은 뭔가가 이제 행동을 하게 하고 이렇게 하면 중지하라고 했을 때 기계가 기계한테 명령을 내릴 수 있겠죠. 어? 그 다음에 어떤 게 있는가 하면 그 뭐 이게 푸시업. 자, 카메라를 두고 찍고, 찍고 있는데 내가 푸시업을 하면 푸시업 개수를 카운트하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앉았다 일어 스쿼트를 하면 스쿼트 개수를 카운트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 카메라는 나를 계속 촬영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 제가 그 팔굽혀펴기를 하면은 팔굽혀펴기 어, 카운트를 세고, 앉았다 일어서기를 하면 앉았다 일어서기 카운트를 세는 겁니다. 그럼 제가 그걸 카운트하지 않아도 내가 운동이 끝났을 때 몇 개를 했는지가 나오겠죠. 그죠? 막 그런 식으로 이제 또 이렇게 모션 포즈를 가지고 이제 인공지능 모델을 활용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자, 지금 이제 인공지능 뭐 만드는 방법이 이렇게 단순한 방법을 지금 가르쳐 드렸는데, 자, 그 단순하지만 이제 이것에 상당한 의미가 있습니다. 의미가 있어요. 이제는 아이디어만 있으면 어떤 인공지능 모델, 컴퓨터를 학습시킬 수 있는 환경은 다 구축되어 있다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러한 인공지능 플랫폼을 만들 사람은 아, 만들려고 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죠? 개발, 인공지능 개발자는 아니잖아요. 그렇다면, 아, 이제 이렇게 인공지능 기계를 학습시킬 수 있는 환경은 되어 있으니까 내가 아이디어를 만들고 데이터를 수집해서 인공지능 모델을 만들고 이거를 가지고 어떤 다른 시도를 해봐야겠다 라는 거죠. 그죠? 어, 이제 그 아이디어 싸움이 되겠습니다. 기술의 문제가 아니고 이제 아이디어 싸움이 되고, 그 아이디어가 이제 자꾸 이제 새로운 경험, 기회를 만들어 줄 걸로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제 여러분들이 아, 인공지능이 이런 거구나라고 이제 인식해 나가는 단계, 그 다음에 체험을 해 가는 단계고, 우리가 이제 시간이 갈수록 이 인공지능 개념을 이제 산업과 연관을 시킬 것이고 교육과 연관을 시킬 겁니다. 음, 그래서 실제 산업체에서 생산되는 데이터를 가져다가 우리가 인공지능 모델을 만들고 그 기업이 이 인공지능 때문에 생산성이 올라가고 효율이 높아진다면 그 우리가 교육을 받는 거에 대한 충분한 어떤 이유가 되겠죠. 그런 식으로 어, 쉽게 쉽게 접근을 해서 조금씩 조금씩 이제 좀 전진을 한 다음에 그것을 우리가 실생활에 적용을 하고 개선하는 그 활동들을 하게 되면 어, 여러분들이 앞으로 할 일이 이제 점점 더 많아지고 이제 확장성이 생기게 됩니다. 이해되시나요? 네. 어느 세월에 뭐 데이터 가지고 막 코딩해서 데이터 분석하고 이렇게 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어, 충분히 자동차를 가지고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너무 많다. 자동차 엔진을 가지고 우리가 어, 엔진을 알면 더 좋죠. 어, 좀 좋지만 뭐 다 잘할 수가 없으니까 자동차를 잘 활용하는 방법 활용해서 우리가 경제적인 뭐 이렇게 활동을 하듯이 어, 인공지능을 잘 활용해서 또 할 수 있는 일들 고민해 보면 많이 나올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걸로 오늘 또 이번 주 영상은 마치고요. 자, 다음 주에 또 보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